안쪽은 바깥쪽만 그냥 그렇죠.
거기서 지방만 제거하시면 돼요.
예.
대충 하셔도 돼요. 이거 어차피
어차피 슬라이 불고기니까. 예.
안 되는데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예.
이렇게 여기까지 썰었어요.
예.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냥 눌러요.
예. 예.
그리고 그냥 마시면 돼요.
아, 말하려고요. 예.
빵빵하게
빵빵하게. 아.
이렇게 말으셔서
예. 예.
랩하고 간단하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랩을. 예. 옆에도. 예.
한 번 더 쳐주고 한 번 더 싸주시고 그럼 됐습니다.
예. 아.
이렇게 하셔서
예.
뭐 이거는 뭐 많이 관계없이 4등분 하셔도 되고 뭐 6등분 하셔도 되고.
예. 얼리고 해야 하는 게 아니고 바로 바로.
아니죠. 바로 바로 해서 얼려야죠.
예.
잘라요.
예.
반 이렇게 자르셔도 되고요.
예.
3등분 하셔도 되고.
예.
근데 저는 아니 4등분 해도 되고 그건 자기 마음이에요.
보통 4등분 하시는 거예요? 예.
그리고 저는 6등분 하겠습니다.
예. 6등분요. 예.
자, 6등분 했어요.
예.
그리고 뭐 3개 놔도 되고 2개도 놔도 되는데 2개
네. 두 개, 두 개 나누는 게 제일 낫겠죠. 예.
돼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2개 놓으시고요.
예. 예. 예.
그리고 냉동에 들어갈 거니까 항상 랩 2번.
아, 예.
그리고 라벨 찍으시면 됩니다.
지금 뭘로 돼 있죠?
목심이니까 목심으로 하면 되죠.
한우 아닌가요? 한우. 한우.
3,300원 되겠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1시간 정도.
한 시간 정도 안 왔다 갔다가.
지금은 많으니까 얼리셔갖고 가구 있잖아요.
예, 예, 예.
가구에다.